마야치노우의 사당 공략할게요. 위치는 중앙 하이랄 아래쪽에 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앞에 이렇게 회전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어, 여기 가운데 축에 말뚝이 박혀 있는 건데요. 이걸 앞에서도 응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탄 다음에 앞으로 지나오셔서 왼쪽에 스위치를 밟으면 왼쪽에 과녁이 나타납니다. 여기 과녁이 나타났고 위에서 공이 떨어지고 있죠? 네. 바로 야구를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들어가게 되면은 어, 고정이 되고요. B키를 눌러주시면 고정이 되고, 이 상태에서 이 분필을 하나 가져와서 여기다 달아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야구 방망이가 완성이 됐죠? 이 상태에서 공이 저 과녁에 맞을 때까지 그냥 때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문이 열리게 되고요. 저희는 근데 상자를 아직 안 먹었죠? 오른쪽에 있는 과녁을 맞추면 이제 상자를 얻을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친구가 굉장히 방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판을 좀, 어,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벽에다가 고정을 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왼쪽을 때릴 때보다 조금 타이밍을 늦게 때려주시면 돼요. 자, 뭐 사실상 맞을 때까지 치시면 되는 거라서 여기 좀 늦게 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사당 공략이 완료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